자, 해봤는데 몇 가지 방법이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어, 여기서 이제 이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건 이제 어, 경험치를 높이는 겁니다. 마치 알파고처럼. 뭐냐면은 이렇게 해보는 게 편할까 저렇게 해보는 게 편할까입니다. 어떻게 해봤어요? 저는 어떤 방식으로 해봤어요?
보통 그냥 다 넘겨서 그 오른쪽이 영이 되게 만들고 그냥 알파와 베타만 하고 뭐
어, 영을, 영이 되게 만들고, 그다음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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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볼게요. 크게. 어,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변수가 다양하잖아요. 그쵸? 어, 변수가 문자입니다. 어, 변수의 종류가 많을 때 결심을 해야 됩니다. 알파와 베타를 알아내도 에이비를 알 수가 있고 A와 B를 알아내도 에이비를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뭘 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 위에 하나 두 개씩은 알파 베타로 이루어져 있기도 하고 에이비로 이루어져 있기도 하단 말이야. 그러면 이 식들을 알파 베타만 있도록 만들거나 에이비만 있도록 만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럼 어느 게 더 좋을지는 문제마다 상황마다 조금씩 다르겠죠. 뭘로 해보겠어요? 알파 베타로 남길까요? 에이비로 남길까요?
어,
아무거나 하는 겁니다. 아무거나. 아무거나. 골라보세요. 알파 베타 아니면 에이비.
알파 베타, 예.
알파 베타로 남길까요?
알파 베타를 없앤다고요?
알파 베타를 없앨까요? 에이비를 없앨까요?
에이비를 없애요.
에이비를 없앨까요? 그럼 여기 보면은 그러면 알파 베타를 살리고 얘를 죽이자는 겁니다. 그러면 대입을 해야 돼요. 여기에 뭘 대입하게 되냐면은 얼마가 넘어가냐면은 어, A는 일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네요. 그쵸? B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되네요. 아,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되나요? 이해되죠? 그럼 그렇게 하고 한번 내가 정리를 해보잔 말이야. 안 되면 어떡해? 만일 정리했는데 안 되면 어떻게 할래요?
안 되면
다시 하면 되는 겁니다. 어, 에이비를 남기는 겁니다. 근데 한번 정리를 해봤더니 얘는 알파의 제곱, 그 다음에 삼 알파를 여기에 곱하면 플러스 삼 알파, 그리고 삼 알파를 여기에 곱하면 마이너스 삼 알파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마이너스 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오 알파 베타가 얼마? 사 베타가 되는 거죠. 그럼 같은 방식으로, 같은 방식으로 여기에 또 넣어보자 이거죠. 어, 여기에 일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넣어보면은 베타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얼마? 삼 베타, 어, 삼 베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삼 알파 베타 마이너스 삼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오 알파 베타 플러스 이퀄 사 알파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음. 그 다음에
겹친 중간에 겹친 거 중간에 겹쳐요.
어? 뭐라고요? 중간에 겹치는 거라요. 자, 이제 해놓고 그 다음에 뭘 할 수 있는가를 이제 다시 생각해 보면 됩니다. 자, 활용 문제의 또 두 번째 특징입니다. 여기서 무엇을 할 거냐를 판단해 줘야 되거든요. 일 번식과 이 번식이 있는데, 일 번식과 이 번식이 있는데, 우리가 본능적으로 잘하는 건 얘를 넘겨가지고 정리해 보는 겁니다. 한쪽을 영으로. 그럼 정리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마이너스 이 알파의 제곱, 그리고 얼마? 마이너스 팔 알파 베타, 그 다음에 얼마? 플러스 삼 알파 마이너스 사 베타 이퀄 영, 이런 상태거든요. 그쵸? 그럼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는 겁니다. 이것만 가지고 알파 베타가 구해질 것인가? 그러면 이쪽에서도 보면은 마이너스 이 베타의 제곱, 이게 이런 문제들은 대충 자꾸 해보면 알겠지만 대칭적이에요. 그 다음에 플러스 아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삼 베타 이퀄 영. 뭔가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걸 이용해서 알파와 베타가 구해질 것인가를 판단해보고, 정리까지 했지? 그러면 어 이거 구해질까 안 구해질까 지금 판단을 해보고 뭘 할 건지를 결정해보는 겁니다. 그러다가 막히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거 전 단계로 돌아가서 아까 우리가 알파 베타로 정리했잖아요. 근데 알파 베타가 아니고 에이비로 정리해보는 것도 나중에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 어 단번에 답이 찾아질 거다 생각하면은 고난도 문제가 아니죠. 근데 고난도 문제는 이렇게 정리할까 이렇게 정리할까인데 대충 내가 확실하게 외웠던 문제가 아닌 이상은 두 가지 가능성이 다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 해보고 안 되면 다른 쪽, 다른 쪽 해보고 안 되면 이쪽인데, 그럼 그걸 할 때 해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판단을 해가는 겁니다. 한 줄 쓰고 나서 알파 베타가 구해지는 상태, 안 구해지는 상태일까? 쉬운 상태라면 구해져요. 근데 약간 쉽지 않은 상태는 이게 구해지는 상태인지 안, 안 구해지는 상태인지를 판단해 주셔야 되는 거죠. 이런 훈련을 하는 게 고난도 문제를 푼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해봅시다.